반갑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우종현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이것입니다. 맥에서 작업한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파일이 과연 윈도우에 잘 열리는가? 반대로 윈도우에서 작업한 엠에스 오피스 파일들이 맥에서는 잘 열리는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거의 완벽합니다. 여기서 거의라고 붙인 이유는 우리가 자주 안 쓰는 그런 몇 가지 특수 기능들이 호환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라는 말을 붙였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회사에서 다 사용하는 그런 기능들은 백 퍼센트 호환이 됩니다. 어, 저는 마케터이기 때문에 엑셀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블로그 글 쓰기 때문에 엠에스 오피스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강의 자료 때문에 파워포인트도 쓰고 있습니다. 이거 다 맥에서 작업을 하거든요. 맥에서 작업을 하고 이걸 윈도우 피씨에서 열었을 때 전혀 문제없고 뭐 크게 깨진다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맥에서 작성해서 윈도우 쓰는 사람한테 파일을 보낼 때 한 가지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파일명입니다. 파일명을 그냥 한글로 쓰게 되면은 화면같이 이렇게 깨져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맥에서 파일명이 한글일 때 윈도우에서 깨진다, 요런 정도의 불편함이 있지 파일을 열고 편집하고 이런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파일명이 한글일 때 깨지는 이 현상을 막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어, 없습니다. 이게 제가 아는 한 없는데 혹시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고요. 이게 윈도우와 맥 오에스 간의 표준 차이다 보니까 이렇게 깨지는 문제가 종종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맥에서 작성한 파일을 윈도우로 보낼 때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적어줍니다. 영어로 파일명을 적어주면 이런 문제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 정리하면 맥에서 엠에스 오피스로 작성한 파일을 윈도우 엠에스 오피스에서 열었을 때 문제 없다. 거의 문제 없다. 다만 파일명이 한글일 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파일명을 쓰실 때는 맥에서 만들어서 윈도우에서 열 파일을 만들 때는 파일명을 영어로 해줘라. 그러면 여러분들의 맥라이프는 걱정 근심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